뉴스 읽어드립니다. 오늘의 뉴스를 십 분 만에 정리해드립니다.
미국 대선이 이제 보름 앞으로 다가오며 선거 판세가 크게 요동치고 있습니다. 새로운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공화당의 도널드 트럼프 후보가 민주당의 카멀라 해리스 후보를 처음으로 오차범위 밖에서 십 퍼센트포인트 차이로 앞서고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선거 막판에 양측의 경쟁이 더욱 치열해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트럼프는 한 맥도날드 매장을 방문해 삼십 분 동안 감자튀김을 만들고 드라이브스루에서 주문을 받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트럼프는 이 일을 온종일도 할 수 있을 것 같다며 농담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청년 시절 맥도날드에서 일했다고 주장한 해리스의 발언이 거짓임을 강조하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유세 현장에서 트럼프는 성적인 농담을 포함해 해리스를 향한 비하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그는 전설적인 골프 선수 아놀드 파머를 언급하며 해리스를 향해 엉터리 부통령이라며 참을 수 없고 지지할 수 없는 사람이라고 비난했습니다. 트럼프의 이러한 발언은 미국 언론에서 비판을 받았고 일부 언론은 그의 정신 상태에 의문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해 카멀라 해리스는 트럼프가 대통령 자격이 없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엠에스엔비씨 인터뷰에서 해리스는 트럼프는 부통령 직위를 모욕하고 있으며 다시는 미국 대통령 자격을 가져서는 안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해리스는 조지아주에서 흑인 예배에 참석하며 지지층을 결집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연설에서 우리는 혼돈, 두려움, 증오의 나라가 아닌 자유, 연민, 정의의 나라에서 살고 싶다며 유권자들에게 행동과 표로 대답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대선이 가까워지면서 트럼프의 지지율 상승과 네거티브 공방이 더욱 격화되는 상황입니다. 미국 백악관은 이십일 일 현지 시간 북한이 러시아에 전투부대원을 파병할 것이라는 한국 정부의 발표와 관련해 동맹국들과 함께 이 사안을 논의 중이라고 밝혔다. 존 커비 백악관 국가안전보장회의 엔에스씨 국가안보소통보좌관은 이날 온라인 브리핑에서 북한군이 우크라이나 전쟁에 참전하기 위해 파병되는 것이 사실이라면 이는 매우 위험하고 우려스러운 상황이라고 언급했다. 그는 이러한 상황은 푸틴 대통령의 절박함이 커지고 국제적으로 더욱 고립되고 있다는 또 다른 신호라며 보병 지원과 지상 작전에 대한 가능성을 조사하고 있다고 말했다. 커비는 푸틴이 북한에 손을 내미는 것은 그가 점점 더 고립되고 절박해지고 있다는 증거라고 강조했다. 현재 미국과 북대서양조약기구 엔에이티오는 북한군의 러시아 파병 사실을 공식적으로 확인하지 않았으며 커비는 앞으로 며칠 내에 입장을 발표하고 동맹국들과의 협의 사항도 설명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한인들이 다수 거주하는 어바인 주택가에서 성매매 전단지를 배포하고 호객 행위를 하던 아시안 남성 두 명이 경찰에 체포되었습니다. 십팔 일 어바인 경찰국에 따르면 경찰은 사이프레스 빌리지 인근 한 주택에서 성매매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신고를 받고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용의자들은 주차된 차량에 좋은 시간을 보내고 싶으면 전화하라는 내용의 성매매를 홍보하는 전단지를 배포하다가 범행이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오십일 세 치인 자치인과 삼십육 세 샤오밍 등을 지난 십육 일 성매매 알선과 인신매매 혐의로 체포했습니다. 두 용의자는 오렌지 카운티 교도소에 수감되었으며 보석금은 각각 오십만 달러로 책정되었습니다. 또한 경찰은 피해 여성 세 명에게 지원책을 제공했다고 밝혔습니다. 피해 여성들은 이십 대에서 삼십 대에 해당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는 이십사 일 엘에이 한인회가 특별 푸드뱅크 행사를 진행하며 이번 달에는 백 달러 상당의 건강식품도 함께 제공됩니다. 엘에이 한인회는 이십사 일 오전 열 시 엘에이 한인회관에서 경남 함양군의 후원으로 이번 행사를 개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행사에서는 라면, 쌀, 김과 같은 기본 식품뿐만 아니라 시가 백 달러 상당의 산삼 제품, 죽염치약, 건강차 등도 무료로 배포될 예정입니다. 이번 후원은 건강식품 회사 함양군 페이스샵 K힐링의 주선으로 이루어졌으며 행사 당일에는 엘에이 한인회와 경남 함양군 간의 업무 협약도 체결될 예정입니다. 엘에이 한인회는 최근 경제 상황이 어려워지면서 푸드뱅크 행사에 참여하는 한인들이 늘고 있음을 언급하며 이번 행사가 도움이 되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행사와 관련한 문의는 엘에이 한인회 사무국 삼백이십삼 칠백삼십이 공칠공공으로 할 수 있습니다. 한국 뉴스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부인 김건희 여사의 건강 상태에 대해 대통령실은 그동안 공식적으로 언급을 자제해왔습니다. 그러나 이십이 일 대통령실이 윤 대통령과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 간의 팔십일 분 면담에 대해 브리핑하는 과정에서 윤 대통령이 김 여사의 상태에 대해 발언한 내용이 공개되었습니다. 대통령실 관계자에 따르면 윤 대통령은 김 여사와 관련해 많이 힘들어하고 있다. 꼭 필요한 공식 의전 행사가 아니면 이미 활동을 많이 자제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계속 자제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전직 영부인의 관례를 참고해 활동을 줄였지만 그조차도 과하다는 지적을 받았다며 더 자제하려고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는 한동훈 대표가 김 여사의 대외활동 중단을 요구하자 나온 답변이었습니다. 대통령실 주변에서는 윤 대통령과 비슷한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한 관계자는 김 여사가 살이 많이 빠졌고 관저에서 거의 누워 지낸다고 전했으며 여권의 다른 인사도 김 여사의 신체적, 정신적 상태가 좋지 않다고 언급했습니다. 특히 김 여사가 정치적 비판의 중심에 서면서 심리적으로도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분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공천 개입 의혹과 관련된 핵심 인물인 명태균 씨가 여론조사를 통해 정치인들에게 도움을 줬다는 명태균 리스트가 정치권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십이일 국민의힘 당무감사위원회는 첫 회의를 열고 명씨의 당원 명부 유출 의혹에 대한 진상조사를 시작했습니다. 명태균 리스트 의혹을 처음 제기한 강혜경 씨의 법률대리인 노영희 변호사는 이십이일 엠비씨 라디오에 출연해 김진태 강원도지사, 박완수 경남도지사, 김영선 전 의원이 명 씨의 도움을 받아 여론조사를 여러 번 진행했고 이를 자신들에게 유리하게 활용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명 씨가 이준석 개혁신당 의원과 오세훈 서울시장을 자신 있게 언급했지만 나머지 사람들은 깊숙하게 연루되지 않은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노 변호사는 명 씨가 운영하는 미래한국연구소에서 여론조사를 의뢰한 전현직 정치인 스물일곱 명의 명단을 공개했습니다. 그러나 명단에 오른 정치인들은 이 의혹을 강하게 부인했습니다. 오세훈 시장 측은 조사 사실을 알지 못한다고 밝혔고 박완수 지사 측은 선관위에 신고한 조사 외에는 없다고 했습니다. 김진태 지사 측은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일축했습니다. 이준석 의원은 이와 관련해 언급하는 것 자체가 코미디라며 비판했습니다. 나경원, 안철수 의원 등도 명 씨에게 여론조사를 의뢰한 적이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이언주 최고위원과 김두관 전 의원, 여영국 전 정의당 의원도 관련 사실이 없다고 부인했습니다. 국민의힘 당무감사위원회는 이날 명 씨의 당원 명부 유출 논란과 한동훈 대표 공격 사주 의혹을 받는 김대남 전 대통령실 행정관에 대한 진상조사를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유일준 감사위원장은 당의 기강을 확립하고 국민을 안심시키기 위해 엄정한 조사와 조치가 필요하다는 데 공감했다고 밝혔으며 여론조사 조작 의혹에 대한 조사 범위도 확대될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날씨입니다. 남부 캘리포니아는 맑고 따뜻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로스앤젤레스의 기온은 낮 최고 화씨 팔십칠 도까지 오르고 밤에는 화씨 오십팔 도까지 내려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루 종일 맑은 하늘이 유지되며 바람은 약하게 불고 비 예보는 없습니다. 남부 캘리포니아의 다른 지역에서도 비슷한 기온으로 지역에 따라 낮 기온이 화씨 칠십 도 중반에서 팔십 도 후반 사이로 형성되고 있습니다.